비콘가?
중앙역을 도착해서 승희가 부탁한 렌즈와 리뉴를 사고 이제 쌤과 애들 있는 쪽으로 가는 중입니다. 김준수.
때때요. 이십 분 늦었대요.
지각쟁이, 지각쟁이.
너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? 아니, 놀러 가는 거 맞아? 네? 아니, 놀러 가는 애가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오지? 너, 너 이십 분에 나왔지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지각쟁이.
저만 더운 걸.
너무 좋네요.
야, 완전 좋아.
뭐야? 한 명 찍기 시작하면 이제 아, 요즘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다
바이바이. 바이바이. 풍경 감상하세요, 풍경. 딱 주황색이 올라오는 풍경이 진짜 괜찮은데? 딱 주황색이 올라오는 게 아주 딱 좋은.
그의 뒷모습 아름답습니다. 그의 그랜나루 아름답습니다.
그의 제비추리. 아, 현진이 왔다!
어, 염색 생각, 염색 생각을 해야지.
야, 너무, 너무 미치겠네.
아니, 저는.
다치겠네.
한 것도 다 깔.
아, 어떡해.
괜찮아요. 이 정도 상처는. 아니, 저기서도 빠졌어.
괜찮아? 아니, 어, 애들 줄줄이 오네. 어쩐지 늦게 오더라.
야, 좀 천천히 달려.
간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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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그래, 그냥 이렇게 달려.
아,
아니, 천천히 달려. 왜 이렇게 빨리 달려?
아니.
괜찮아?
아니요, 괜찮아요. 전혀 안 다쳤어요.
제가, 제가 해도 될까요?
네.
네. 아유.
지금 처음까지.
어쨌든 일 년 동안 비콘과에 있으면서 많이 고생했고, 선생님이 이제까지 이십 년 동안 이렇게 말 잘 듣고 열심히 하고 재밌고 활기찬 비콘과를 본 적이 없어요.
와우!
어, 그 주역이 선생님 보기에는 여기 있는 친구들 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삼 학년 때도 이 학년 때도 또 다시 들어오는 일 학년들도 다 데리고 이런 재밌는 분위기로 잘 가길 바랄게요. 네. 고생하셨고 많이 드시고 재밌게 지내도 갑시다. 자, 비콘과 그러면 화이팅 하고 건배합시다.
얘들아, 이쪽으로 해야지.
네, 비콘과 화이팅!
또 들킨 자의 시행식이 있겠사옵니다. <laughs> 자, 시행식을 하십시오. 우!
아, 원진아, 원진아, 가만히 있는데. 야, 다음부터 딴 걸로 하자. 먼지 날린다.
뒤집어 쓰고! 쓰고 엎드리세요!
아, 여기 잘 덮으세요. 아프세요.
잘, 그래, 잘 덮어, 잘 덮어.
나
잠깐! 잠깐!
장예진이 때렸어요! 오케이. 됐어? 장예진이 때렸어요!
야, 뭔데?
야, 저 막 그러고 있어, 뭐.
형,
<laughs>
김재승!
자, 김준수! 김준수 시행식부터 하고! 김준수.
김재승!
시행식! 야, 이현진 불러, 이현진!
누가 발로 밟았어.
<laughs> 이현진 불러, 이현진! 뭐, 뭐, 왜? <laughs>
근데 한 발은 뭐야?
진실은, 진실은 유튜브 확인으로 알 수 있을 거야.
현진 선배.
<laughs>
이현진 씨 맞으시지? 이거 하면 되는 거지?
야, 이현진, 빨리 와!
발로 안 간다!
현진이의 시행식 시작한다.
아니, 야, 야, 야. 요렇게만 할게.
엎드려.
때리는지 본다.
아니야, 그건, 그건 나중에 봐.
진짜 나 있다. 누워.
아, 아,
야, 야, 삼, 삼 초만, 진짜, 진짜 삼 초만 할게, 삼 초만. 삼 초만 할게. 빠르게, 빠르게.
어디가 아프다고?
허리.
어, 여기 머리다.
머리 돼?
야, 머리도 하지 마. 머리 하지 마.
아니,
빠르게 할게, 빠르게, 빠르게. 칠. 아니, 나, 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삼.
삼 초만 한다고, 삼 초만.
내가 일, 이, 삼 초
어, 너가 일, 삼 초 해. 일, 이.
아, 뭐야. 안 먹잖아.
아니면 내가 카메라 일, 이, 삼 할게, 카메라. 자, 시작! 일, 이, 삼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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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오. 반만 하고 조금에 또 반 돌리면 되지. 우리 현진이 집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?
아니요.
많이 사줘.
와.
뭐하냐?
어머.
먹을래?
어, 나 먹을래.
만들어줘?
너희들이 한번 말해보라. 의창의 배를 만든 원인은 무엇이고 그 개선.